안녕하세요. 트리플제이티비의 트리플제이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신발은 뉴발란스 w480v5 레전더리 팩입니다. 뉴발란스 W480V5는 스티브 잡스의 신발로 유명했던 뉴발란스 993의 모델을 디자인적으로 차용을 하고 있습니다. 처음 나왔을 땐 너무 프로모션을 많이 해서 아니 이 신발이 대체 왜 이렇게 이슈지 하고 알아봤더니 480 레전더리 팩이라는 이름으로 한국에만 출시된 모델이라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당시에 한국에서 엄청난 홍보를 했던 것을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그 홍보에 혹해서 이렇게 신발을 구매를 했었습니다. 사실 이 모델을 사기 전까지는 좀 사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고민을 하게 만든 신발이었는데 막상 매장 가서 신어보니까 엄청 예쁘고 편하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작년에 매장에서 네이비 컬러를 정발가에 구매를 했었습니다. 이 신발을 처음 받아보시면 굉장히 가볍다라는 걸 느끼실 수가 있습니다. 신발 자체가 정말 굉장히 가벼워요. 왜냐하면 이 신발엔 synthetic이란 합성 소재와 mesh가 쓰였기 때문입니다. 그리고 이 신발엔 가죽이 쓰이지가 않았어요. 그래서 신발 자체가 굉장히 가벼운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toe box를 한번 보시면요, 이렇게 synthetic이 앞줄을 한번 휘감고 있는 걸 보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위쪽을 보시면 mesh로 통풍을 책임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양 옆에는 회색으로 993의 디자인처럼 이렇게 printing이 되어져 있습니다. 옆면을 보시면요, 뉴발란스의 상징인 N이 크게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. 바깥쪽도 마찬가지고요. 이 N의 컬러는 검은색에서 은색으로 그라데이션이 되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사실 이 부분이 좀 스카치였으면 더 좋았겠다, 빛을 받아서 번쩍였으면 훨씬 더 좋았겠다라는 생각을 하고는 했습니다. 자, 옆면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, 이 N으로부터 거미줄처럼 뻗어나가는 형상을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중간중간에 mesh가 자리함으로써 역시 통풍에 많이 신경을 쓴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Heel cup을 보시면 역시 mesh로 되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대신에 가운데 회색 synthetic이 이 중간 mesh를 잡아주는 형식을 하고 있고요. 생각보다 heel cup이 단단해서 이 뒤축이 무너지는 현상을 방지를 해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엔 NB라고 마크가 printing이 되어져 있고요. 옆에는 480 V5라고 모델명이 printing이 되어져 있습니다. 그리고 뒤꿈치 쪽을 보시면 mesh foam이 하나 더 덧대어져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midsole에는 NB라고 새겨져 있고요.
베로를 보시면요, 전체적으로 mesh가 쓰여져 있고요. 윗부분에 뉴발란스 테크라이드라고 쓰여져 있고 끈기는 고리가 자리하고 있습니다. 베로는 양옆에 베로를 잡아주는 밴딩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예, 뭐 잘 돌아가서요. 네, 깔창은 특별한 거 없고요. 대신에 안쪽을 보시면 여기 이렇게 육각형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보이시나요? 이 부분이 바로 이 신발의 핵심인 XLT footbed 기술이 들어간 부분입니다. midsole을 보시면요, 이렇게 일체형으로 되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바로 이 midsole의 이름이 XLT footbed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건 뉴발란스 기술로요, 유연성과 경량성을 강조시킨 midsole이라고 합니다. 자, 그리고 outsole을 한번 보시면요, outsole은 고무창으로 한 겹 더 덧대어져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. 이 안쪽을 보시면 역시 midsole의 이름인 XLT footbed라고 쓰여져 있고요. outsole의 모양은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 육각형의 모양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바닥에 접지력을 높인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. 그리고 끝부분에 뉴발란스라고 음각이 새겨져 있습니다. 자, 그럼 착샷 한번 보고 오실까요? 전 오늘 블랙 커팅진에 매칭을 해봤습니다. 하지만 이 신발은 어떤 바지에도 좀 잘 어울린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요. 그리고 이 신발은 굉장히 가볍습니다. 엄청 가벼워서요. 정말 이건 신어본 사람만 알 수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고요. 그리고 착화감 자체는 발바닥을 좀 감싸주는 듯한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. 여기까지가 뉴발란스 W480 V5였습니다. 운동하실 때나 daily shoes나 언제 어디든 잘 어울리는 그런 모델이었던 것 같아요. 이 가격도 저렴하니까요. 고민하시는 분들에게는 저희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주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이상 트리플제이티비의 트리플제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